이곳은 망우리 묘지공원의 죽산 조봉암 묘소입니다. 당 지도부가 공식 참배한 것은 조국혁신당이 처음일 듯합니다. 죽산은 독립투사였으며 독재 정권에 맞섰습니다. 평화통일과 복지국가를 꿈꿨습니다. 완강한 반대를 뚫고 농지개혁을 단행했습니다. 땅을 특권층의 불로소득 자본이 아니라 농민의 목숨과 같은 생산수단으로 바꾼 결단입니다. 조국혁신당이 이어가고자 하는 토지 정의의 원형입니다. 죽산은 골고루 잘 사는 사회를 주창했습니다. 조국혁신당 사회권 선진국 구상의 뿌리입니다. 국가는 국민 삶을 책임져야 합니다. 조국혁신당은 죽산의 뒤를 잇겠습니다. 토지개혁을 토지 공개념으로 이어받겠습니다. 부동산 정책 전반으로 확장해 주거권을 확보하겠습니다. 사회권을 헌법에 명시하는 사회권 선진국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옳은 일을 위해 해야 할 일을 위해서는 단 1%의 가능성만 있어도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너와 나 우리의 약신 채널 조국혁신당.